어, 여기에 있는 문화재는 유형문화재 육 호로다가 지정되어 있는 용양봉저정이라고 합니다. 용양봉저정은 어, 용이 뛰어놀고 봉황이 나르는 장소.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 이 정자를 짓게 되는데, 정자를 지은 분은 조선 이십이 대 임금인 정조대왕께서 에, 영우원에서 현릉원으로다가 이제 아버지 묘소를 옮긴 다음에 참배를 하러 다닐 때 잠시 머물면서 쉬었다 가는 노량 행궁으로다가 어, 기록에도 돼 있고, 이곳에서 창덕궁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이곳에 오게 되면은 점심시간 정도가 되기 때문에 잠시 이제 에, 마음을 가다듬고 쉬었다가 점심을 먹고 이제 출발하는 장소로서 주정소라고도 이제 불렀습니다. 이 건물이 지어진 시기는 정조 십오 년, 천칠백구십일 년도에 이제 그 지어지는데, 어, 이곳 건물을 보면은, 어, 건축물이 한 세 건물 내지 네 건축물이 있었다고 그러는데, 지금은 이, 에, 이 저 용양봉저정 한 본 건물만 남아있는 실정입니다. 에, 여기에서 보면은 이 건물의 구조를 보면은, 에, 전면 여섯 칸에 측면 두 칸으로 되어 있으면서 지붕은, 에, 팔짝 지붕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정조의 부친인 사도세자께서는 천칠백육십이 년에 스물일곱 살 나이에 뒤지에 갇혀서 이제 죽는 비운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왕조 시대 때 임금의 그 말은 지존이기 때문에 그 스물일곱 살 먹은 그 세자가 말없이 이렇게 죽어가는 모습을 정조는 열 살 때 그 모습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효에 대한 그 마음이 굉장히 남아있고, 이러다 보니까 배봉산으로다가 지금 배봉산이라면은 이제 서울시립대학교 자리인데 그 자리로다가 묘를 이제 옮겨가지고, 에, 수운묘라고 이제 했다가 나중에 이제 정조가, 어, 임금이 되면서 영우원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수원 화성으로다가 이제 옮기면서 현릉원으로다가 이제 바뀌게 되는데, 그때 당시에, 예, 노량 주교 섭도라고 여기에서 이제 행차하는 모습이 그림으로다가 남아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연도로다가 보면은, 에, 천칠백구십오 년도에 이제 그 그림인데, 배봉산에서 <clears throat> 묘를 이장할 때 이때 이제 그 수원으로다가 다니면서 참배를 하고 하다가, 에, 이 해가변이 있는 천칠백구십오 년도에, 예, 여기에 행차도가 이제 그, 예, 정조 능행차도라고 해가지고 배다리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건널 때의 모습의 사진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때가 이제 을묘년이기 때문에 을묘능행이라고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여기에서 보면은 팔폭 병풍이 이제 그때 당시의 모습을 다 이제 그 해놓은 거예요.